놀이터 쳐 열으라고요. 명분을 만들으라고요. 제가 그걸로 해도 돼요? 진짜? 좌우?
띠용아 너 그러니까 도박 한 번 더 열어줘.
좌우로 <laughs> 해도 되나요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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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뭔 소리예요? 아니 그게 아니라, 아니 오늘 월드컵이에요.
이번 하자 좌우민정이야.
월드컵.
지지합니다.
아니야! 아니에요 진짜.
빨간색, 파란색.
오지마!
빨리 후원 계좌 위에다 머리가 주황색 띠용아 너 혹시 개혁하는 걸 좋아하니?
아니라고요! 아니에요. 아닙니다. 저는 어떠한
정당 개혁하다.
성향도 티를 내지 않고 저는 그런 거 없는, 아닙니다.
20대 실력은 벌써 부대 관심을 갖지 동그라미.
저는 그런 거 아니, 무소속이 아니라! 무소속이 아니라! 지겠네!
지금 살짝 화면에서 오른쪽인데요.
아닌데요? 정중앙인데요?
장난내.
아니에요. 진짜 아니에요.
붉은색, 푸른색, 그 사이 3초 짧은 시간.
아니라고요!
가셨어?
오케이, 논란 덮을게요.
I could be every color you like.
띠용아 방송.
I could be every color you like. 아니라! 아니라!
근데 나는 버튜버라도 소신있게 정치 성향 발언하는 띠용이 응원한다.
아, 그런 거 아니라고!
파이팅.
아, 읽고 하면 되잖아요, 읽고!
혹시 신청곡 하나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
1고가 아니라! <laughs> 1고가 아니라.
신호등 불러주세요. 디디디용으로 후보 단일화 했나요?
오른쪽에 머리 두 개 더 있어요.
존재하는 이유.
님들아, 가운데.